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1.15가 나오면서 1.14 버전에서 만들었던 공장들이 혹시 기술 변화나 버그 수정으로 고장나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애프터 서비스도 해보죠. 자, 첫 번째, 철공장입니다. 일단 다행히도 이번 1.15에선 주민과 좀비에 대한 메커니즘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1.14와 같은 디자인을 사용해도 괜찮지만 AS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많이 들어온 질문 중 하나, 주민 어떻게 옮겨요? 주민을 옮기는 방법 중 하나는 배를 이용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카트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철공장엔 주민이 공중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주민을 위로 올리려면 카트를 이용하는 게 좋죠. 주민을 카트에 태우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주민을 바닥이 유리인 곳에 가둡니다. 그리고 그 유리 아래에 블록 5개를 이런 방식으로 설치해주세요. 아래 블록에 파워레일 2개를 설치하고요. 유리 앞에 레일을 설치해주세요. 레일을 지워줍니다. 유리 위에서부터 레일을 설치합니다. 유리 위 레일을 지워주세요. 맨 왼쪽 블록에 버튼을 설치해주세요. 그럼 끝입니다. 파워레일 위에 카트를 설치해주고 버튼을 작동시키면 주민을 카트에 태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주민을 간단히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AS. 좀비를 가마솥에 넣기 힘들어요. 좀비도 주민과 같은 방법으로 카트에 태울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방법에 따라서 위로 옮긴 후 좀비를 가마솥에 넣는 대신에 좀비 아래에 trapdoor를 설치하고 그 주위를 유리로 막아주세요.
좀비 위에는 똑같이 반블록 2개를 설치하여 철골렘 스폰도 막고 좀비 탈출도 막아주세요. 이 철공장의 핵심은 주민이 밤에 잘 때 좀비와 눈을 마주쳐서 침대에서 자다 깨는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가마솥을 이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수정하면 똑같이 반응합니다. 채널 스냅제이에 올린 영상 중 첫 번째 영상인 버그 top3, 벌써 7개월 전인데요. 1.14에서 나왔던 팁이니 1.15에서도 똑같이 작동하는지 확인해봐야겠죠? 먼저 엑스레이입니다. 비료통을 설치하고 위에 피스톤을 설치하고 옆을 캐서 레버를 설치합니다. 엑스레이는 문제가 없네요. 다음은 레일 복사기입니다. 끈적이 피스톤에 슬라임 블록, 그리고 산호와 레일을 설치하고 뒤에 레버를 부착해서 작동하면 문제없이 작동하네요. 카페트 복사 버그는 수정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카페트를 슬라임 블록에 부착만 해도 복사되었는데요. 이제 레일처럼 산호가 필요합니다. 끈적이 피스톤과 슬라임 블록을 연결하고 산호를 설치하고 마지막에 카페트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산호 위에는 카페트, 옆에는 레일을 설치해서 산호 하나만으로도 카페트와 레일을 동시에 복사할 수 있죠. 다음은 불붙은 TNT 복사기입니다. 끈적이 피스톤과 슬라임 블록, 돌담장, detector 레일, 카트. 아래에 부채형 산호와 TNT, 피스톤을 레버로 움직이면 정상 작동하죠? 아, 여기에 부착하는 산호는 산호 종류 중에서도 coral fin, 부채형 산호입니다. 부채형 산호는 Warm Ocean biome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산호 블록에 붙어있는 산호 중에서도 벽에 붙어있는 산호는 100% 부채형 산호입니다. 일반 산호는 벽에 붙지 못합니다. 산호를 획득하려면 실크터치 곡괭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몇 달 전 레딧 레드스톤에서 크래쉬 앤 사이드번스님이 올린 게시물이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받았습니다. 짧은 영상인데요. TNT 복사기에 간단하게 슬라임 블록과 observer를 부착하여 플라잉 TNT 머신을 만들었죠. 게다가 양옆에는 이 기계를 내리는 장치를 만들어 놓아 플라잉 TNT 머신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기계가 한 칸씩 내려가 깊은 협곡을 만들어냅니다. 개조하는 방식은 간단합니다. 아래에 끈적이 피스톤을 설치하고 피스톤 뒤에 슬라임 블록 4개와 옵저버 2개를 설치합니다. 그럼 이 TNT 머신이 플라잉 머신으로, 그것도 one-way가 아닌 two-way, 양방향 플라잉 머신이 됩니다. 위에 있는 observer를 작동하면 오른쪽으로, 아래 observer를 작동하면 왼쪽으로 움직이며 TNT를 떨어뜨립니다. 이 기계는 플라잉 머신과 동일하게 obsidian과 같은 블록을 만나면 멈춥니다. 게다가 지난 1.14에서 TNT 폭발 drop률이 100%로 바뀌었습니다. TNT가 부순 것들이 모두 아이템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를 잘 이용한다면 유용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채널 스냅제이였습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